회장 귀하. 제목 제50회기 전주지방 장로회 감사보고. 50회기 전주지방의 일반행정 및 재정사항을 감사하고 그 결과를 아래와 같이 보고합니다. 감사 일시 2024년 1월 4일 오후 2시, 장소 태평교회, 참석자 감사 이주복, 김영건 회장, 김영건 총무, 최성선 회계, 장종원 장로였습니다. 감사사항은 일반 행정 및 일반 재정사항 등을 감사하였습니다. 감사 결과 일반 재정에서 총 수입액이 1,906만 7,278원이었고요. 총 지출액이 1,888 9만 5,257원으로서 차기 2월이 17만 2,021원을 확인하였으며, 모든 수입 지출이 회계법에 의해 운영되었으며 장부 정리와 영수증 및 통장 잔액 등이 정확하였음을 보고드립니다. 주후 2024년